출애굽기 삼십 장 칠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정리할 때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일 년 일 차씩 이 향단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일 년 일 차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아멘. 우리는 지금 그 성막 가운데 이제 분향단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 장 칠 절부터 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거룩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성막강해 일흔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침에, 그러니까 저녁 때 등불을 켤 때 향을 사르고, 그리고 아침마다, 아침마다 향을 사르고, 또 등불을 정리할 때 사르고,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 이렇게 계속 향을 살라서 향이 성소 안에서 끊이지 않도록 계속 하는 일이 제사장들의 책임입니다. 그리고 이 분향단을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깨끗하게 거룩하게 만드는 일을 하는데, 성소에 있는 모든 기구들도 짐승의 피를 발라서, 양의 피를 발라서 거룩하게 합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속죄제 때 양을 두 마리 잡는데, 한 양은 저 광야로 보내는 아사셀 양이 있고, 또 한 양은 이제 속죄소 안으로, 안에서 피를 흘려서 제사를 드리는 양이 있는데, 그 피를 가지고 이 분향단에도 피를 발라가지고 이제 거룩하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거룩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거룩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거룩하기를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거룩해야 되는데, 당연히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도 거룩하지 않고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께 우리가 거룩한 기도를 드려야 될 것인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 가운데 항상 거룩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거룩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에게 향단에서 아침 저녁으로 향을 피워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거룩한 제사가 되어 창달하도록 온 힘을 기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일 년에 한 차례씩 분향단 뿔을 위하여 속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은 대속죄일이면 분향단 뿔에 피를 발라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십 절에 보면은 일 년 일 차씩 이 향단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이런 절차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리고 레위기 십육 장 십팔, 십구 절에도 같은 내용입니다. 그는 여호와 앞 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취하여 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일곱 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단을 성결케 할 것이요. 이렇게 짐승의 피를 뿌려서 성막에 있는 기구를 성결케 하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뿔에 이렇게 피를 바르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구약 백성의 모든 것은 피로써 거룩함을 입는다고 했으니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거룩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거룩하려면 무엇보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의 이름은 예수께서 거룩한 피를 흘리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리고 그러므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하는 말씀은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는 거룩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함을 말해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 거룩해야 된다는데 그 기구에다가 짐승의 피를 발라서 양의 피를 발라서 거룩함을 입게 하는 것, 그보다도 훨씬 더 위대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이름 가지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소유하고 그 이름으로 기도한다라고 했을 때 그 거룩한 이름을 우리 같은 인간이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아서 하나님께서 나를 거룩하다 인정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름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안 그러면 그 이름을 감당할 길이 없어요. 구약시대 사람들은 여호와라고 하는 그 이름이 너무나 두려워서 성경을 쓸 때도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쓸 때는 다른 붓을 가지고 쓰고 또 말로도 함부로 여호와란 말을 내뱉지도 못했어요. 다른 이름으로 불러가지고 그걸 피하려고 할 정도로 두려운 이름이 바로 여호와 이름입니다. 그런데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 이 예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했을 때 먼저는 우리를 그만큼 거룩한 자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감사한 일이죠. 근데 우리에게 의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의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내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내 안에 있는 아들의 피를 보고 우리를 거룩하게 여기는 것이지 다른 이유는 없어요. 만약에 우리에게 예수의 피가 없다라고 하면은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입을 수도 없고 하나님께 나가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런데 우리 안에 예수의 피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직 그 아들의 피에 관심을 갖고 계신 거예요. 그 아들의 피를 보고 우리를 의롭게 여기시는 것, 그 외에 그 이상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토록 내 의는 오직 어디에 있냐? 예수의 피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하면은요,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누가 뭐 잘나고 못나고가 없죠. 왜? 다 예수의 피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고 그걸로 거룩함을 입은 사람인데 거기서 무슨 우열을 가릴 수 있겠냐고요. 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의 피 안에서 정말로 죄인된 지옥 갈 수밖에 없던 자들이 은혜 받아서 그 속죄의 은혜로 구원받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끼리 거기서 뭐 네가 잘났네 못났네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로 우리가 거룩해졌고 하나님께서는 그 거룩함을 인정하시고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을 주신 겁니다. 여호와라고 하는 그 이름은요, 우리에게 준 이름이 아니에요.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있어요. 여호와라는 이름도 있고 예수 이름도 있는데 그러면 어떤 이름을 써야 되나? 구약시대 사람들에게도 여호와라는 이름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에요. 근데 그 이름을 그들에게 주지는 않았어요. 다만 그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그들이 경배하고 찬양하고 여호와의 이름, 이름을 공경하고 그런 의도로 주신 것이지 그 이름을 네가 사용하라라고 맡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은 함부로 여호와라는 이름을 부를 수가 없었죠. 자, 안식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식일도 구약의 안식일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안식일이 우리의 안식일이 아니고 누구의 안식일입니까? 하나님의 안식일이에요. 하나님의 안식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안식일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라는 것을 감사하면서 누리는 것이지 나의 안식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다음부터는 어떻습니까? 그 안식일이 이제는 나의 안식일이 된 거예요. 내 거예요. 내가 그 안에서 질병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저주에서 자유함을 누리면서 그 안식을 내가 소유할 수 있게 주신 거예요. 이름도 마찬가지, 예수의 이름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안식일도 그렇고 하나님의 이름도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건 뭐냐면 안식일이 이제는 토요일이었다가 주일이잖아. 부활 이후로. 그 이유는 뭐냐? 이제부터는 그 안식일이 바로 내 안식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전에 안식일은요, 나의 안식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안식일이에요. 그날을 거룩하게 우리가 그 안식에 참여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 것이지 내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부터는 이제 나의 안식일인 거예요. 그러니 완전히 차원이 다른 거죠. 이름도 마찬가지고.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은 주신 적이 없어요. 우리에게 주지 않았어요. 그 이름은. 그러나 예수의 이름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이름이에요. 우리가 뭐 율동할 때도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막 하는데 가다가 여호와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되는데 난 예수로 즐거워하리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의 그 의도가 뭘까요? 그 여호와라는 이름은 우리에게 준 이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든 가사를 고쳐서라도 여호와라는 이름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이 내 것이다 라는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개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구약 성경을 읽을 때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오면요, 아, 오늘날 이것은 나에게 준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이다라고 바꿔서 읽으시면 오히려 더 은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뭐 여호와 이름 앞에 보면 뒤에 보면은 뭐, 뭐 승리의 이름 여호와 니시, 뭐 치료의 하나님 뭐 여호와 라파, 여호와 뭐 삼마, 여호와 이레 막 별의 게 다 있잖아요. 근데 그 모든 이름을 다 통틀어서 다 포함된 게 뭐냐? 바로 예수의 이름이에요. 우리는 그 예수의 이름만 있으면은 여호와 이름 뭐 그 많은 거 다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나에게 주신 그 예수의 이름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이름을 마음껏 사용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시행하신다고 했으니까 그 이름을 우리에게 쓰라고 주신 거예요. 그거는 우리 안에 먼저 예수의 피로 거룩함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름을 쓸 수 있는 권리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 그런 기업으로 주셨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항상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여서 모든 불가능한 문제를 해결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을 내 것으로 얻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는 거룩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거룩한 기도라고 하는 것이 어떤 기도냐? 거룩한 기도는 정직하고 깨끗한 기도입니다. 내가 죄를 지었으면 그 죄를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내놓으라는 의미에서 정직하고 깨끗하다는 의미이며 내 모습을 그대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를 말합니다. 정직하고 깨끗한 기도가 거룩한 기도인데, 자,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은 항상 손해를 봐요. 자기 자신을 다 드러내고 예를 들면은 내 안에 있는 사정 없는 사정 다 누구한테 얘기합니다. 사람에게 얘기하면은 항상 그 말은 돌게 되어 있어요. 아무리 비밀이라고 내가 당신한테만 얘기하는 거니까 절대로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지 마라고 하는 순간 어디선가 또 그 말이 새나가서 다른 사람이 듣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실컷 그 사람에게 마음을 터놓고 얘기를 했는데 그 말이 그냥 오히려 전교에 막 돌아다니고 그러면은 굉장히 또 마음의 상처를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들에게는 아무리 정직하고 깨끗하게 내 사정을 얘기한다 하더라도 그게 오히려 이게 나에게 손해를 끼칩니다. 그리고 나를 감추면 감출수록 오히려 이득이 되는 세상이지 나를 드러내면 드러낼수록 오히려 손해를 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이제 감추는 겁니다. 그래서 왜 피알 그러면 그게 뭐냐? 피할 건 피하고 알릴 건 알려라. 이런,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꼭 필요하고 자기에게 이득이 될 만한 것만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고 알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아, 저 사람은 그런 사람이구나 알고 알고 있는 것이지 이 속사정까지는 다 내놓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는 정직하고 깨끗한 기도, 죄를 지었으면은 그 죄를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내놓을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만약 하나님도 인간들처럼 그런 스타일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고할 수 있겠냐고. 무서워가지고 못 고하죠. 그런데 주님께는 내가 어떤 죄를 지었든지 간에 주님은 그 죄를 사해 주실 것이고 또 회개한 죄에 대해서는 다시는 기억지도 않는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 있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두려운 마음을 버리고 담대하게 죄를 고할 수 있는 거죠. 부모 입장에서도 아이들이 잘못을 했어요. 그러면은 야, 너 솔직히 얘기해. 나 혼내지 않을게. 안 혼낼 테니까 빨리 솔직히 얘기해. 그런데 이제 애가 솔직히 얘기해요. 근데 그 말을 듣는 순간 부모는 막 열받는 거예요. 거기서 야, 이제 뭐 왜 그런지 금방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정말로 부모를 믿고 야단 안 칠 줄 알고 막 자기 잘못을 고백했는데 웬걸 고백했다가 더 혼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고 부모님도 내가 믿을, 믿을 수 없다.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속을 다 감춘다 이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죄를 고백하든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고 그 정직하고 깨끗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회개할 때 그 죄를 깨끗이 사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감사한 거죠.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그리고 그걸로 끝난 게 아니죠. 그걸로 사람까지 죽였습니다. 그 엄청나게 큰 죄를 지은 거예요. 그런데 계속해서 그 죄를 감추려고 엄청 노력을 한 거죠. 왕이니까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하나님께 그걸 피해 보려고 노력했는데 결국 가서는 선지자가 얘기하는 바람에 이제는 거기서 더 이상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뱅뱅 돌려도 안 되니까 거기에서 그냥 무릎 꿇고 이제는 있는 그대로 상한 심령을 내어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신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내놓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솔직하지 않고 이렇게 죄를 내놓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미안해서 그럴 때도 있어요. 아, 나는 그래도 열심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는데 어, 나는 이렇게 노력했는데 어이없이 어이없이 마귀에게 당해가지고 생각지도 않는 그런 죄를 지면은, 아, 내가 이 죄는 이미 이긴 줄 알고 나는 이미 이, 이런, 이런 죄는 다시는 안 지을 줄 알았는데 야, 이거 또 이렇게 짓는구나. 그러니까 괜히 하나님 앞에 이 죄를 꺼내놓기가 참 미안한 거예요. 송구스럽고 그런 마음 있잖아요. 그러니까 괜히 회개를 하긴 해야 되는데 빙빙 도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것조차도 그 마음을 모르시겠냐고요. 아시죠? 그러니까 오히려 더 진실되게 우리가 기도하고 다시는 이런 죄를 짓지 않도록 나에게 능력을 주시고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우리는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미안하고 송구스러운 마음 때문에, 체면 때문에 오히려 회개도 못하고 이렇게 맹숭맹숭 있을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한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는 나의 정직하고 깨끗한 기도를 원하시고 또 그 기도를 받으시고 그 죄를 사해 주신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거룩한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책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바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응답하실 그분이 하라고 하셨기에 하는 것이요, 하라고 하신 분이 꼭 응답하십니다. 기도 응답으로 사는 삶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위대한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예를 들면 뭐 감사하라 라고 하면은 그냥 감사하라고 합니까? 반드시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을 우리에게 충분히 주시고, 네가 은혜를 받았느냐 받았다고 생각하면은 감사하라고 하시지, 그냥 아무것도 주지도 않고 감사할 이유도 주지 않으면서 무조건 하나님이니까 감사해라 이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감사할 이유를 충분히 주셔요. 다만 우리가 어리석고 무지해서 그것을 다 깨닫지 못하는 것뿐이지, 하나님께서는 이미 충분히 우리에게 감사할 수 있는 조건들을 다 주셨어요. 그걸 가지고 너희는 감사해라 하는 것이고, 기도도 마찬가지죠. 기도도 기도하라고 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신다. 그래서 그 응답을 우리는 기대하고, 그러니까 어떤, 어떤 면에서 기도가 우리에게 하나의 권리가 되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셔야 됩니다라고 권리를 우리가 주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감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권리 주장을 한다고? 아, 이건 엄청난 은혜죠. 하나님 반드시 응답해 주셔야 됩니다. 왜? 하나님 당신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응답해 주세요. 이만큼 당당한 기도가 어디 있냐는 거죠. 당당함이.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위대한 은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정직하고 깨끗하게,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응답하라고 하셨으니 그 약속의 말씀을 내가 붙들고 의지하고 기도하니 응답해 주세요 라고 할 때 그 응답은 하나님께서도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가장 우리가 중요시 여겨야 될 게 뭐냐? 과연 내가 하고 있는 이 기도가 거룩한 기도인가? 예수의 이름을 붙일 만한 그런 내용인가라고 하는 것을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냥 아무데나 예수의 이름 붙인다라고 해서 응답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예수의 이름에 합당한 거룩한 기도를 올려야지만이 받으시는 거예요. 내 정욕으로 잘못 구하는 기도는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에 이것이 합당한 기도의 제목인가라는 것을 놓고 항상 기도해야 되는 거죠. 아무 기도나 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만 우리가 잘 안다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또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친히 먼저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모든 신령한 복을 내 것으로 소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기도는 생명의 호흡입니다. 기도 자체를 별것 아닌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기도를 안 하고도 살지만, 기도를 내 영육간 생명의 호흡으로 여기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고는 답답해서 살 수 없습니다. 기도가 생명의 호흡이라고 자주 말씀을 우리가 설교 가운데 듣게 되는데, 너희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으니까 기도가 끊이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의 기도가 끊이지 않는 방법은 뭘까요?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모든 행동도 기도와 함께 수반이 되는 거죠. 우리가 뭐 그때 담임 목사님 설교론 보니까 여자는 밥상을 차려서 뭐 들고 갈 때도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뭐든지 다 예수의 이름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전부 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든 삶 전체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룩한 산제사, 또 거기에다가 우리가 예수의 이름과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다는 거죠. 자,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마다 다 기도로 시작하잖아요. 하루의 일과도 그렇고 또 뭐 전도 나갈 때도 그러고 또, 또 뭐 할 때도 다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 기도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 저녁에 와서 기도하고 또 성전에 와서 계속 장시간 기도해야 될 때는 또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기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끊이지 않게 하는 것이 바로 생명의 호흡으로서의 기도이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걸 잘못 오해해가지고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 지금 제가 점심 먹어야 되는데 먹을까 말까요? 이렇게 <laughs> 기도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모든 게 하나님의 그 명령이 아니면 난 움직이지 않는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굉장히 신령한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주신 법칙이고 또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으로나 또 이런 삶의 질서 가운데 주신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그냥 기도하지 않고 그 자체가 응답이잖아요. 근데 그걸 놓고 어 뭐 또 저 지나가는 사람 보고 저 사람 전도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고 했으니까 사람 가리는 게 어디 있어요. 무조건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괜히 하나님과 내가 굉장히 뭐 신실한 관계인 것처럼 그런 걸 드러내기 위해서 막 어떨 때는 막 그런 걸 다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런 기도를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어리석은 거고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우리는 모든 삶을 주님과 함께 하겠다는 그런 의미에서 아까 말씀드린 삶 전체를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이지 그렇게 기도하라는 건 아니죠. 자기 삶의 여러 가지를 자꾸만 그런 거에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러나 이미 하라고 한 거는 그냥 내가 하면 되는 거예요. 안 하는 내가 문제지 그걸 가지고 하나님 할까요 말까요? 그건 아닙니다. 아니죠. 충성할까요 말까요? 그것도 아니죠. 하라면 하는 거지. 하라면 하는 거죠. 그러면서 아, 내가 뭐 기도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이런 말 할 때 우리는 정말로 조심해야 돼요. 오히려 그것이 교만일 수 있습니다. 아, 그냥 하라면 하는 거지 뭘 그걸 기도하면서 결정합니까? 예를 들면 담임 목사님께서 너 이거 해라 그러면 아, 이거 목사님 저 이거 기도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있겠어요? 없잖아요. 하나님 앞에는 더 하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명령으로 왔으면은 그냥 그거를 내가 순종하면 되는 것이지 거기서 내가 기도하고 결정하겠습니다라고 한다는 것은 그 말씀을 내가 받아들일 만한 준비가 안 됐다는 얘기 정도만 받아들이면 되는 거고요. 먼저는 우리가 그런 명령이 떨어지면은 아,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먼저는 그 믿음을 보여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생명의 호흡으로 여기는 사람은요, 기도하지 않고는 답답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기도해 보신 분들만 알아요. 여러분들이 기도 안 하고 한, 한 이, 삼 일만 지나보면 어때요? 막 가슴이 막 막힌 것처럼 뭔가 왜 뭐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뭔가 이, 이게 쌓여있는 느낌이잖아요. 이 안에 뭐가 막 가득 쌓여 있어가지고 이거를 막 뽑아내지 않으면은 이게 불안한. 그러니까 이제 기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막 와서 막 기도하면은 그냥 방언 기도가 막 빨라지고 막 어떻게든 뱉어내려고 토설한다고 막 그러잖아요. 이 내 안에는 죄가 막 터져 나오는지 방언으로 하니까 뭔, 뭔 내용인지 모르지만은 막 급하게 막 기도합니다. 한참 기도하다 보면은 이제 마음이 시원하구나 이러면서 살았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도하던 사람은 기도하지 않고는 답답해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영적인 감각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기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요. 사십 일 그리고 십 일 작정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은요, 기도하는 사람으로 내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기도하는 사람으로. 그러면은 기도하지 않고는 하루도 기도하지 않으면 막 불안해요. 그럼 얼마나 이게 감사한 일입니까? 거룩한 근심이죠. 우리 교회 성도들은 항상 이 거룩한 근심 중에 하나가 아이고 기도해야 되는데 이거예요. 기도해야 되는데 거기가 그게 항상 우리 안에 이 거룩한 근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면 기도합니다. 그런 근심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기도에 대한 중요성을 모르고 그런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요, 그런 마음이 들지를 않죠. 근심조차 안 합니다. 그런데 기도해서 응답받고 또 기도가 어떤 것인지 아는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고는 답답해서 살 수가 없는 겁니다. 이 기도는요, 우리가 하나님께 뭔가 간구해서 응답받아서 얻어내는 그 차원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없죠. 우리가 하나님께 필요한 거 있을 때마다 요구해서 달라 그러는 그 기도만 하는 사람은요, 이 말을 이해하지 못해요. 답답할 게 뭐 있나요? 응답이 안 와서 답답하겠죠. 내 뜻대로 안 되니까 답답하겠죠. 그러나 우리의 답답함은 그게 아닙니다. 뭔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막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이걸 빨리 정리하지 않으면은 불안한 그런 느낌, 이런 감정, 이게 바로 기도하지 않고는 답답한 그런 마음이죠. 응답이 안 돼서 내 뜻대로 돼야 되는데 이거 응답 안 해주면 어떡하지? 그런 불안, 답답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내가 뭔가 필요한 것을 간구하는 것은요, 기도의 한 부분이에요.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기도 그러면은 내가 뭔가를 하나님께 요구하고 하나님은 그거를 응답해 주시고 그렇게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는 물론 그 안에 모든 간구가 들어있어요. 그러나 그 간구의 내용이 다른 거죠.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우리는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 기도는 다른 어떤 기도하고는 차원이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기도를 할 때, 아, 기도하지 않고는 답답하다라고 하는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고 그런 영적인 체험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향을 피워 올리며 향기로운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었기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분향단은 생명의 호흡과 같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소 안에서 이렇게 향을 살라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은 마치 생명의 호흡과 같은 그게 중요한 거죠. 이게, 이게 끊어지면 안 된다라고 하셨으니 이게 끊어지는 순간 이스라엘 전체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생명의 공급이 중단되는 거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앞에 있는 그 번제단의 불도 마찬가지죠. 그 불을 절대로 끄지 말아라. 그러니까 그 불을 계속 살려가지고 이동 중에도 그 불을 들고 다녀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처음에 그 번제 제사를 받아주시고 내리신 불이기 때문에 그 불을 끝까지 간직하고 꺼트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약간 하나님과 관계가 좀 멀어지고 그럴 때마다 그 화력이 약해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어떨 때는 또 하나님 관계가 좋을 때는 막 그 화력이 엄청 세가지고 짐승 올려놓으면 그 자리에서 그냥 화력이 좋아서 싹 타버리는데 이게 화력이 안 좋으니까 막 짐승을 올려놨는데도 이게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그 불도 꺼서는 안 되고 또 성소 안에 있는 분향단의 향도 꺼서는 안 되고 또 그 아래는 등대도 때를 맞춰서 계속 켜놓아야 되고 하나님께는 이러한 거룩한 질서 안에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바가 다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그 믿음의 하나의 규칙이 되고 하나의 정하는 법칙이 되는 거죠. 그 안에 우리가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분향단은 생명의 호흡과 같이 그들에게도 중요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를 하나님께 향을 올려드리는 소중한 생명의 호흡으로 인식할 때 매일 하는 기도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기쁨이 됩니다. 아멘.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죠. 그러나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이고 명령하신 일이기 때문에 그 명령에 우리가 순종해서 기도했는데 응답 주셨어요. 우리는 참 감사한 일이죠. 그 기쁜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는 영광 올려드리는 일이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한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 영광 위해 살라고 하셨는데 그 말의 의미는 뭡니까? 그 안에 모든 일을 주님께 기도하면서 하라는 거잖아요. 그러니 그렇게 됐을 때 하나님도 그 기도 가운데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는 그 기도의 응답이 매일매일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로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것은요, 내 영혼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았을 때 기도의 응답 가운데도 내 영혼이 사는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 보신 응답이 있을 때 내 영혼은 그것만큼 기뻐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육신의 것을 하나님이 주시고 또 그런다 하더라도 정말로 내 영혼이 기뻐하는, 내 영혼이 즐거워하는 기도가 무엇인가 우리는 분명히 알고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 가서는요, 기도하다 보면은 다른 것들이 크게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자, 뭐 자주 말씀드리지만은 대부분 우리의 기도가 돈 한 일억만 있으면 해결되는 기도가 대부분이라 그러더라고요. 그 기도 제목 보면은 아, 이건 돈 한 일억, 일억 요즘엔 뭐 돈 가치가 너무 많이 올라가는 십억? 십억만 있으면 다 해결된 문제를 놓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죠. 성령 충만함이 십억 같이 돈으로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걸 놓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내 영혼이 기쁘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은요, 기도를 할 수 없죠. 안 하죠. 왜? 자기에게 소득이 없는데, 당장 내 손에 쥐어지는 이게 없는데 왜 기도하겠냐고요. 그러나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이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 영혼이 어떤 것을 기뻐하고 또 하나님께 어떤 것이 영광이 되는 것인지를 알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사십 일 그리고 십 일 작정 기도회가 이제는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가 그때까지 어떤 기도를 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성령 충만이죠. 어제도 설교 가운데 성령 충만해야지만이 죄도 이기고 육신의 소욕과 정욕도 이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기도의 목적은 성령 충만함이에요. 그걸 얻을 때까지 우리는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신령한 목적을 가지고 사십 일 그리고 십 일 작정 기도에 기도 잘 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신령한 축복을 내 것으로 소유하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또 우리의 영혼에는 진정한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이번 사십 일 작정 기도회가 그런 기쁨과 하나님께 영광이 넘쳐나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